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 모두 실전에서 어떨지 궁금하군.
여기가 첫 맵이네 벌써.
와, 잘 만들었다.
5, 4, 3, 2, 1. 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어점이 어디야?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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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른쪽 오른쪽부터 먹어야 돼.
반가워요.
호그. 돌자 돌자. 불이 보여? 불이랑 몇 보이나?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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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갈 수 있죠? 갈 수 있죠? 아, 나
아, 세졌다.
그래 있어.
민디가 뛰어줘야 돼요.
우리 윈스턴 혼자야. 윈스턴 좀 봐줘.
프리개피 프리개피 프리개피. 야, 야, 안아주세요.
갑자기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
윈스턴 혼자 따로 가는데. 너무 엇갈렸다.
그냥 뛰는 거 해야 되는데.
같이 뛰어요, 같이 뛰어.
과학의 기적이랄까.
갈고리 빠졌어.
현실은 내 뜻대로 움직여요.
아, 이거를.
해보자, 해보자. 어쩔 수 없어, 해봐.
와.
아, 제발. 으아!
살렸어 살렸어.
아, 브리기트 짤.
뛰어볼래요? 뽕 있어, 뽕 있어.
맥크리부터 뒤에 맥크리부터. 이 선이 생각 없어?
아, 깜짝이야.
뭐야?
있는데?
다 있는데?
반가워요. 나마스테.
일단 다시 오른쪽.
적의 위치를 찾았어요.
또 갈고리 빠졌어요. 들어가요.
가자, 가자, 가자. 뭐 먹을 거야? 말해줘. 맥크리 정면에 있어.
브리부터, 뒤에 브리부터.
죽지 않아요.
뭐야?
원숭이 힐. 줬는데 죽었어요.
나 저기, 젠야타한테 뛸게.
뒤에, 뒤에, 뒤 트레. 펄스 빠졌어.
제가 돌아왔습니다.
갈고리도 빠졌어.
이게 제일 보호할 겁니다.
얘 맥크리.
뛰자.
맥크리 저 잡자.
여기는 위에 없어.
오른쪽에 있죠, 오른쪽.
오, 거점 되게 좋.
트레 왼쪽 돌아요. 트레 벌써 없으니까. 그냥 하고. 얘네 초월 없어요.
뭐 맞았는디? 아, 내가 걸리네. 아, 보고 있어, 트레.
확인, 확인, 확인.
나 프리 무는 중.
천천히 해요. 맥 잘랐어.
재웠어. 오, 캔슬.
뒤에 트레.
뒤 트레, 뒤 트레, 필. 역행 빠졌어.
왼쪽.
아, 저 힐 좀 주세요.
트레필, 트레필.
뒤에, 뒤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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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아.
상대 이번에 초월 돌아. 석양. 아, 자탄 돌겠다. 자탄 돈다, 이거.
아, 막았어.
나이스. 이거 호빵 아껴 주세요. 상대 자탄 오니까. 야, 라인 떨어졌다.
라인, 라인, 라인.
호빵 빠졌어.
분필 한 번만.
나도 잘.
아니.
그래, 정면. 죽었다. 아이고.
방벽 생성.
위에 파라. <clears throat>
파라, 파라, 파라 떴어.
뒤에 트레.
파라컷, 파라컷.
트레 지었어, 트레 지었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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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라인 지었어.
라인부터 라인.
잡아봐.
모이라. 피.
오히려 거점에.
모이라 컷이야.
뒤에 트레.
파라, 파라.
보호할
파라 지었어.
오른쪽 트레. 됐어.
나이스. 잘하네.
점수 1대 0.
그래서 나
다음 맵 뭐지? 아,
플라요. 저번 주?
부산 맵? 이번 주에 풀린 것 같은데 이번 주?
풀린 지 꽤 됐어.
이 거점이 아래였던가? 여기도 거점이 아래일걸요?
여기는 뭔데 부산이야?
어?
이게 왜 부산이야?
세 번째 맵이 부산이야.
아, 창고 강남고잖아. 세 개인데 이거 말고 다른 거 하나 있거든.
아,
그게 진짜 부산 같아. 이거 오른쪽 와요. 오른쪽.
확인.
밖에 있네. 원래 있어.
뛸 수 있어요? 뛰어봐요.
프리게피, 프리게피. 아, 나 터진다. 라인이벤, 라인이벤. 나 얼었다.
아,
혼자 메이 지어놨어. 갖고 가.
거점에 도착했습니다. 우리 유기적으로 거점을 차지해요.
벌써?
나이스 거점 먹었고 천천히 해봐요. 심해 우리 심해 죽겠다 뒤에.
일로 오고
이렇게 이거.
가자. 거대한
천천히 해 천천히.
이거 내려갈 필요 없거든요. 계속 2층에 있어요.
당신의 여신을
우리 거점 아닌데 내려가야 되는 거 아니야?
하나 자르고
트레 왼쪽.
가요.
나이스.
아나 볼 수 있지. 아나 필, 아나 필. 아나 1 했어요. 아나 1벤, 아나 1벤.
아나 1배 아나 1배 아나 1배. 아이고 녹았다.
브리기테 개피인데, 아이고.
죽지 않아요.
뭐?
장전.
해줘. 이거 들어와도 되잖아. 왜 안 들어와?
아니 왜 안 들어와?
그니까. 라인 재울 수 있냐? 되겠다.
이거 빡 키워줘. 트레 역행 빠졌어.
아,
라인 지웠어. 윈스턴 키워줘 윈스턴 키워줘 윈스턴 줘봐.
저 습살고 시작했는데.
브리기테 개피야.
브리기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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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
아, 트레 필, 아.
지웠어.
깨우지 마. 아, 씨.
인피
이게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
아나 저쪽에 있어.
나 안 와보는
아나부터 잡아야 돼, 아나부터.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거점에 도착했습니다. 우리 유기적으로 거점을 차지해요.
포지션.
길을 모르니까 어디로. 정면 쏠죠.
2층 가요, 일단 2층.
무기 시스템
라인 와요.
아니, 원일이라 아나 물면은 아나 똥살이라.
이거 뭐야? 어디야? 여기 어디야?
라인 먹어요, 라인 먹어. 라인 필.
라인
빨리 옆에. 나 안아 볼게.
이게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
아니, 뭐야, 이거?
살렸어요, 디바.
저거 안 따구만.
치유의 물결.
라인 아래 혼자. 아, 이거.
야, 브리 좀 봐줘. 브리 1벤이야. 제발, 제발.
라인도 개핀데?
됐다, 나 이거. 브리 힐 밴, 브리 힐 밴. 위에 솔저 개피, 저기, 피딜.
저, 쏠죠.
위에 솔저 봐줘.
그게 제가 좀
공 있는 것 같다.
포지션 좀 잡아.
라인 왼쪽 위에 있어.
화강 빠졌어.
트래필.
거점에서 싸워요. 거점에서
빠지고,
트레 역경
싸워요.
뛰고.
빠졌고. 트레 반피.
하면.
트레 필.
아, 목표 어디야? 씨, 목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천천히 해봐요.
오른쪽 쏠자.
천천히 거점으로 들어와봐.
우리 필.
솔저 필, 짤. 라인 남았어요. 라인, 라인, 라인.
아, 저 힐 좀요.
나도 힐 줘야 돼, 좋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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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형 빠지고 트레. 중이야, 브리기테.
아이고.
나이스. 고생하셨어요.
이거 좀 힘들겠다.
아, 난전 너무 힘든데. 킬이 13,000 나왔네, 씨.
최고의 플레이.
2대 파츠.
동시 처치. 동시 처치.